와, 여러분들 1000배 확대된 이 생물의 정체는 무엇일까요? 한번 맞춰보세요. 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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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깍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바로 에그박사 입니다.
웅박사!
<laughs> 자, 오늘은요 웅박사님과 함께 생물 1000배 확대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오늘은 또 어떤 생물이죠, 웅박사님?
전갈입니다. 전갈.
또 전갈을 준비했다고 하시는데요. 짜자잔, 제 표본, 건조 표본, 그것도 아시아 포레스트 전갈입니다.
박사님 이거 잡아보지 않았어요?
네, 잡아도 보고 키워도 봤었죠.
와.
오, 또 잡았어. 가족이 있었어요, 가족. 자, 전갈을 보면요, 이 친구가 털이 굉장히 많이 나 있고, 그 다음에 항상 궁금했던 거 얼굴 부분도 있었고, 그 다음에 꼬리 부분도 있었는데 어느 부분을 확대 한번 해볼까요?
저는 개인적으로 독침을 확대해보고 싶습니다.
꼬리 쪽 말씀이신가요? 그러면은 에그 박사는 얼굴 쪽 궁금하니까 얼굴 쪽이랑 꼬리 쪽 1000배 확대하기 지금 바로 Let's go!
고!
먼저 퇴화되고 있는 이 전갈의 눈이 있는데요. 지금 육안으로는 잘 눈으로, 에그 박사 눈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1000배 확대해서 그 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확대해볼게요.
확대. 짜자자자자자자. 우와! 우와, 이게 눈인가요? 자, 눈썹도 보여요. 눈썹.
털이 있네요. 눈에도 털이 있어요. 두 가닥이 있어요.
이게 털이 지금 눈 옆에 있으니까 눈썹처럼 보이고요. 그 다음에 <laughs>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새까매가지고 눈인지 몰랐는데 이렇게 1000배 확대를 하니까 진짜 눈동자처럼 까만 색깔 눈이 두 개가 딱 붙어있네요.
이 전갈은 눈이 위에 있잖아요. 그 위에를 보고 다니는 겁니다.
이 전갈은요, 시력이 굉장히 안 좋다 해요. 네, 그래서 밝고 어두운 정도만 알 수 있다고 합니다.
아,
그 다음에 웅 박사님이 궁금하다고 하신 그 에그 박사도 지금 몹시 궁금해진 바로 독침에 있는 꼬리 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잠깐만요, 박사님.
네?
독침 전에 발도 한번 보죠. 발. 발 어때요?
아, 발이요? 좋아요, 발.
발이 굉장히 털이 많아요.
자, 하나, 둘, 셋!
하나, 둘, 셋.
빠빠빠빠빠. 우와! 우와, 발끝 보니까 이 전갈인지 모르겠어요. 전갈 아닌 것 같고 뭐 거미다리 같아, 거미다리.
거미다리 같아요. 거미다리.
역시나.
타란툴라.
자, 일단은 털이 굉장히 많고요. 이 끝에 있는 게 발톱인가요?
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오, 발톱도 굉장히 조그맣고 날카롭네요. 다리에 털이 굉장히 많다는 사실을 또 알았습니다. 또 전갈하면 또 꼬리 쪽에 있는 날카로운 독침이 아니겠습니까? 그 독침을 1000배 확대해가지고 어떻게 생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.
독침 안에 뭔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, 에그 박사는. 하나, 둘, 셋, 차링! 빠!
와, 우와.
우와! 오! 에그 박사 예상과는 다르게 일단은 독이 들어있는 거 보이지 않고요. 그 다음에 독침도 하나입니다. 날카롭고 휘어진 독침이 보이고, 저 침 끝을 보니까 와, 저기에 한번 찔리면 굉장히 아프겠는데요.
너무 날카로운데요?
네, 에그 박사 예상한 것처럼 역시나 주변에 털이 굉장히 많아요. 머리카락 같아요, 머리카락. 이 털은 전갈에 있어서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털을 절대 자르면 안 돼요.
네.
아시아 포레스트 전갈 친구는요, 꼬리에 있는 독보다 팍팍 앞에 있는 집게 힘이 더 강하기 때문에 집게로 전투를 하죠, 보통.
아.
공격도 하고요.
근데 박사님 그때 잡았을 때 집게로 공격을 하던가요?
네, 집게로 공격을 하는 걸 봤습니다. 전갈을 1000배 확대해가지고 관찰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구독!
좋아요!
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!
안녕!